이거 와 이리 무겁네. 이 사람은 까나봐라. 돈이 좋다. 아니 그래.
<laughs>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손자투어입니다. 일단 먼저 어, 우리 손주님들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날이 추석 당일 월요일입니다. 매번 할머니께서 추석이나 설날에 제가 어떤 선물을 줄지 이런 기대치가 항상 높은데 그 기대에 부응을 하기 위해서 자, 이번에는 복불복으로 추석 선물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상자를 한 네 개 정도 샀어요. 큰 상자, 작은 상자, 그리고 뭐 책같이 생긴 상자 이렇게 좀 마, 다양하게 샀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 이 안에 보시면은 엄청나게 다양한 과자들을 많이 샀어요. 할머니께서 좋아하는 과자를 엄청 많이 사긴 했는데 그래도 할머니는 현금을 제일 좋아하십니다. 제일 작은 상자에 현금을 넣을 생각이고, 그 외에는 잡다구리한 거, 뭐 이런 과자 같은 거 좀 가득 넣어가지고 할머니께 좀 드릴 생각이에요. 할머니가 어떤 상자를 고르는지 그리고 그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상자에는 과자. 자, 이게 일 번 상자, 이 번 상자입니다. 무과자까지. 자, 요거 이 번, 삼 번, 귀여운 양말. 자, 양말이랑 과자. 마지막 여기는 아이클레이. 자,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가장 화려하게 생긴 상자에 이번 추석 선물 삼십만 원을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완성. 오늘 무슨 날이에요?
어, 추석 아이가.
추석이면은 할머니 내한테 좀 기대하고 있는 거 있겠네.
내는 돈이 좋다. 돈이 뭐 좋네. 돈이 좋다.
자, 할머니, 내가 이번에 추석 선물을 좀 많이 준비했어. 자, 요거 일 번, 요거는 이 번 상자겠죠? 요거는 삼 번 상자, 사 번, 오 번. 요 안에 어디 돈도 있고 과자도 있고 할머니 추석 선물이 딱 많이 들었어. 기회는 딱 한 번이다.
모든 걸 해결인 거 내 마음에 들어야지.
열면 끝이다.
이러면 끝이네. 뭐 꽁당 꽉 찼네. 이 다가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이건 하면 좀 섭, 섭는데 밑에도 거기네.
<laughs> 그러면 이번 추석에는 이거 받고 넘기는 걸로.
아니지.
<laughs>
그러면 이렇게 더 들어야지. 이것만 이것만 많이
이거만 하면 서운해?
까.
알겠어. 내가 기회를 한 번 더 줄게. 그러면 기회를 한 번만 딱 더 줄게. 그럼 이거는 내가 특별히 선물.
고맙습니다.
<laughs> 이건 나중에 심심할 때 드시고.
아무도 덩어리가 크면 뭐 수가 있거든. <laughs> 덩어리가 크면 좀 뭐 양이 많겠지.
어.
아, 이것도 별 재미없는 게 없다.
잘 생각해서 열어봐봐. 내가 큰 데다가 넣었겠어요? 어, 열면 끝이다. 열면 끝이다. 열면 끝.
아, 이도, 이도, 이도 막, 아, 뭐 내일 뭐 까자면 좋아한다.
어!
그럼 이것도 까자네.
어, 이거 콩고물.
아, 내가 까자 좋아한다고 좀 까자면 할배는 그만한 거지. 까자도 좋긴 좋네. 할배 돈이 좋다. 아니, 그래.
좋은 날이니까 돈 안 주면 할머니 서운하잖아.
맞다, 맞다.
기회를 그럼 딱 한 번 줄게. 돈 바로 안 주고. 여기 돈이 있다니까 어딘가에. 자, 이것도 들고 있어. 선물. 자, 요 세 개 중에 어딘가에 돈이 있어요.
안 맞추면 또 뭐.
안 맞추면 내가 가져가야지.
그건 안 맞추면 네가 가가지고 맞춤 방도를 해야 돼.
아, 할머니 그 돈 냄새는 왜 맡아?
맞다, 이거 맞다, 맞다. 머리 만져서는 안 난다. 이 세계 중에 뭐, 뭐 들으시고.
어디 그거랑 비슷한 냄새 나는 거 하나 골라봐요.
돌덩거리 던거 말이 어서 무거운데 이걸 한국을 개급다 이거는. 이거 와 이리 무겁네. 이 사람 까나 봐라.
자, 이제 고를 때가 됐습니다.
어, 이건 진짜 열리가 있는데 뭐.
그거 할 거야?
이, 이 양반이구만 뭐. 이 싫어 이거는.
<laughs> 아니 할머니 이거 열었으면 끝.
이 시하는 게 이 양반이 이, 이,
이제 그럼 이거 이게 추석 선물이야. 할머니 골랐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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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싫으면 되겠네.
어, 그럼 끝이다.
이쁘네. 안 해.
<laughs> 기회 한 번 더 줄까? 가위바위보 이기면 기회를 한 번 더 줄게. 가위바위보.
내가 있어.
오, 어 그래. 그럼 기회를 한 번 더 줄게. 자, 요 둘 중에 한 군데 돈이 있어요. 한번 골라보세요.
이는 좀 비, 좀 비린 내 같은 내가 나고. 이거는 깨끗한 내가 나고.
자, 이제 결정의 순간. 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할배 들었네.
아, 뭔자.
맞다. 아저님 저리 가라. 이것도 문 배가 불리면 이 제일 최고다. 참 좋다.
밤새
할배가 나와서. 아저 너무 많아서 이거 옷도 다 갖다 놓고.
까자는 심심할 때 다시 까드세요.
얘들아, 오늘 추석, 추석 잘 보내라. 고맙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푹 쉬고 댓글에다가 인사 한번 달아주라.
내가 그럼 읽어줄게. 그 댓글에 적혀있으면.
아.
자, 아무튼 이번에 추석 용돈은 복불복으로 잘 마무리했고, 자, 구독자님들 새, 아, 새해 복이란다.
새, 새, 추석, 추석.
<laughs> 추석, 아, 새해 복 아니야. 추석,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하트 짠!
하트. 야, 뽀뽀.
<laughs>